자, 진해 오늘 핵심 문장 외우는 걸 해볼게요. 나는 매일 아빠께 포옹을 해 드린다. 토니는 나에게 아이언맨 슈트를 만들어 준다. 나의 삼촌은 1월마다 나에게 아이스크림을 사 준다. My uncle buys ice c r e a 돌은 우리에게 자신의 재능을 보여준다. 새돌은 He's t l e n t to us. 응, 데이비드는 빅토리아에게 그의 비밀들을 말한다. David tells his s e c r e t to Victoria. 응. 어헤드그는 시리우스에게 짧은 메시지를 보낸다. Hedwig sends Sirius a short e s s a 근데 short message는 셀수 응. 있죠. 그래서 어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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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short message. message 해볼래요. Message. Message. 그다음에 그녀는 우리에게 책을 읽어준다. 책들을 읽어준다. 할게요. Read books to us? Good. 요리사들은 그들의 가족들에게 당 튀김 요리를 해준다. o o d